오늘도 재밌는 이야기를 들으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더 재밌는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조선 중기 경복궁 깊숙한 곳에서는 보이지 않는 권력 다툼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인원왕후가 있었지요. 그녀는 조선을 쥐락펴락하는 세도가 출신으로 왕을 왕좌에 앉힌 막강한 집안의 딸이었습니다. 인원왕후의 질투심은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그녀에게는 두 아들과 한 딸이 있었지만 왕이 다른 후궁을 들이는 것만은 절대 용납할 수 없었지요. 후궁이 들어오기라도 하면 무당을 불러 저주를 퍼부으며 아이를 못 낳게 했고, 만약 임신이라도 하면 몰래 독을 먹여 결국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이런 무서운 배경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궁녀 연희였습니다. 연희는 스물두 살의 꽃다운 나이로 맑은 눈동자와 단아한 자태를 지닌 여인이었지요. 그녀는 어려서부터 궁에 들어와 인원왕후의 무서운 질투와 그로 인한 비극들을 지켜봐 왔습니다. 그런데 운명이란 참으로 기묘한 법이지요. 어느 봄날 왕이 후원을 거닐다가 꽃을 따고 있던 연희의 모습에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연희의 조심스럽게 꽃잎을 어루만지는 손길과 미소 띤 얼굴이 왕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었지요.
저 궁녀는 누구냐?
왕의 물음에 내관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연희라는 궁녀이옵니다, 전하.
그날부터 왕은 연희를 자주 불러들였고 연희 또한 왕의 따뜻한 마음씨에 조금씩 마음을 열어갔습니다. 왕은 정치적 부담과 인원왕후의 냉정함에 지쳐있던 차에 연희의 순수하고 따뜻한 성품이 큰 위로가 되었지요. 연희에게는 덕선이라는 몸종이 있었습니다. 덕선은 연희보다 다섯 살 많은 스물일곱 살로 어려서부터 연희를 돌봐온 든든한 언니 같은 존재였지요. 덕선은 키가 크고 건장한 체격에 예리한 눈을 가진 여인으로 궁중의 모든 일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지녔습니다.
마마, 조심하셔야 해요. 인원왕후 마마의 질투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잖아요.
덕선은 연희가 왕의 총애를 받기 시작하자 걱정이 앞섰습니다. 지금까지 인원왕후 때문에 죽어간 후궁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서늘해졌지요.
알고 있어, 덕선아. 하지만 이미 임신을 했어.
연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을 때 덕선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이제 정말로 위험한 일이 시작된 것이었지요.
과연 연희의 임신 소식이 인원왕후의 귀에 들어가자 그녀의 분노는 하늘을 치솟았습니다.
감히, 감히 그 천한 것이.
인원왕후는 자신의 처소에서 물건들을 집어던지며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었지요. 저 아이가 태어나면 내 아들들의 왕위 계승에 방해가 될 것이다. 그날 밤 인원왕후는 무당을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달빛도 가려진 컴컴한 밤, 기이한 굿소리가 궁궐을 울렸지요.
저 천한 것의 뱃속 아이가 이 세상에 나오지 못하게 하소서.
무당의 날카로운 목소리와 함께 인원왕후의 저주가 밤 공기를 갈랐습니다. 덕선은 우연히 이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요.
마마와 뱃속의 아기가 위험하다.
그날부터 연희와 덕선의 열 달은 공포와의 싸움이었습니다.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며 혹시 음식에 독이 들어있지는 않을까 전전긍긍했지요. 하지만 연희는 뱃속 아기를 위해 꿋꿋이 버텨냈습니다.
덕선아, 이 아이만큼은 꼭 지켜내야 해.
연희의 눈에는 모성애와 함께 강인한 의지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갈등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열 달 동안의 긴장과 두려움이 지나가고 드디어 연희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작고 여린 아기였지만 울음소리만큼은 우렁차게 궁궐을 울렸지요.
마마, 왕자님이세요. 건강한 왕자님을 낳으셨어요.
덕선은 기쁨에 겨워 눈물을 흘리며 갓난아기를 연희의 품에 안겨주었습니다. 연희 또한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꼭 껴안았지요.
원희, 내 아들 이원이구나.
하지만 이들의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연희가 아들을 낳았다는 소식이 인원왕후에게 전해지자 그녀의 분노와 질투는 광기에 가까워졌습니다.
내 아들들의 왕위를 위협할 놈이 태어났다고? 절대 그럴 순 없다.
인원왕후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신뢰하는 상궁을 통해 은밀히 독을 구해왔지요. 그것도 냄새도 색깔도 없어서 알아차리기 어려운 독이었습니다.
이 독을 젖에 타서 아이에게 먹이도록 해라. 자연사로 보이게끔 말이다.
상궁은 떨리는 손으로 독이 든 작은 병을 받아들었습니다. 그런데 덕선의 예리한 관찰력이 이 음모를 간파했습니다. 평소보다 수상하게 행동하는 상궁들의 모습과 연희의 처소 주변을 맴도는 낯선 기운을 감지한 것이었지요.
마마, 뭔가 이상해요. 오늘 밤 특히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
덕선은 직감적으로 위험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상궁이 연희에게 특별한 약초를 달인 물을 가져다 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산후조리에 좋은 약초예요. 아기에게 젖을 먹이기 전에 드시면 젖이 더 잘 나올 거예요.
하지만 덕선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그 약초 달인 물에서 미묘하지만 평소와 다른 냄새가 났기 때문이었지요.
마마, 잠깐만요. 제가 먼저 맛을 보고 드릴게요.
덕선아, 괜찮아. 상궁이 주신 건데.
아니에요. 제가 먼저 확인해 볼게요.
덕선은 조금씩 그 물을 혀끝으로 맛보았습니다. 순간 혀끝이 살짝 마비되는 느낌이 들었지요.
마마, 이건 독이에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덕선의 외침에 연희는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로 인원왕후가 자신과 아기를 죽이려 한다는 것을 실감한 순간이었지요.
그럼 원희는, 우리 아들은 어떻게 해야 하지?
연희의 눈에서 절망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덕선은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마마, 결심하셔야 해요. 왕자님이 이 궁에 계신 한 인원왕후는 계속 해를 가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왕자님을 궁 밖으로 내보내야 해요. 그래야 살 수 있어요.
연희는 갓 태어난 아들을 바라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별이 불가피했지요.
덕선아, 내가 원희를 데리고 궁을 나가줄 수 있겠니?
마마, 제가 목숨을 걸고 왕자님을 지키겠어요.
그날 밤 두 여인은 눈물을 흘리며 계획을 세웠습니다. 연희는 왕에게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죽었다고 거짓 보고를 하기로 했고, 덕선은 이원희를 데리고 가능한 한 멀리 인원왕후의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피하기로 했지요. 이튿날 연희는 왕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연기했습니다.
전하, 저희 아이가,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숨을 거두었습니다.
왕은 크게 상심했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며 연희를 위로했습니다. 한편 덕선은 한밤중에 갓난아기 이원희를 품에 안고 궁을 빠져나왔습니다.
왕자님, 조금만 참으세요. 이렇게라도 해야 살 수 있어요.
덕선은 눈물을 삼키며 남쪽으로 향했습니다. 인원왕후의 세력이 미치지 못할 만큼 멀리, 최대한 멀리 가야만 했지요. 몇 날 며칠을 걸어 덕선은 경상도 끝자락 부산 근처의 작은 어촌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조용한 마을이었지요.
여기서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겠어.
덕선은 자신을 과부라고 소개하며 마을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이원희를 친아들처럼 키우기 시작했지요. 한편 궁에서는 인원왕후의 광기가 계속되었습니다. 연희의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도 의심을 거두지 않았지요.
정말로 죽었는지 확인해라. 혹시 몰래 숨겨둔 건 아닌지.
하지만 아무리 수색해도 아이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인원왕후도 안심하게 되었지요. 그로부터 세월이 흘러 오 년이 지났습니다. 이원희는 덕선의 정성스러운 보살핌 속에서 총명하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언제 글을 배울 수 있어요?
다섯 살 된 원희는 벌써부터 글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덕선은 마을의 훈장님께 부탁하여 원희에게 글을 가르치기 시작했지요.
이 아이는 정말 총명하구나. 보통 아이들보다 훨씬 빨리 글을 익힌다.
훈장은 감탄했습니다. 원희는 하루가 다르게 성장했고 덕선은 그런 아들을 바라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총명하고 기골이 범상치 않아.
십 년이 더 흘러 이제 십오 세가 된 이원희는 키가 훌쩍 자라 덕선의 어깨를 넘어섰습니다. 준수한 외모에 학문에도 뛰어나 마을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지요. 그런데 이 무렵 궁에서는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인원왕후의 두 아들이 연달아 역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중전마마, 둘째 왕자님도 위독하십니다. 첫째 아들이 역병으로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아 둘째 아들마저 같은 병에 걸린 것이었습니다. 인원왕후는 정신이 나갈 것 같았지요.
이럴 수가. 내 아들들이.
인원왕후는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절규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죽인 후궁들과 그 자식들의 원한이 돌아오는 것 같았지요. 둘째 아들마저 숨을 거두자 인원왕후는 완전히 넋이 나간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중얼거리며 방 안을 배회했지요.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인원왕후 자신도 큰 병에 걸렸습니다. 온몸이 불덩이처럼 뜨거워지고 정신이 혼미해지는 병이었지요. 마마, 마마. 상궁들이 아무리 불러도 인원왕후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석 달 후 결국 숨을 거두고 말았지요. 왕은 아내와 두 아들을 잃고 큰 상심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후사가 없구나.
마흔 살의 왕에게는 인원왕후가 낳은 딸 하나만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인원왕후의 극심한 질투 때문에 다른 후궁에게서 자식을 얻지 못했던 것이지요. 조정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대를 이을 왕자가 없으면 어찌 됩니까? 새로운 후궁을 들이셔야 합니다.
신하들은 아우성쳤지만 왕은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후궁 연희가 떨리는 마음으로 왕 앞에 나아갔습니다.
전하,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십오 년 전 제가 낳은 아들 이원이 사실은 죽지 않았습니다.
왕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무슨 소리냐? 내가 분명 아이가 죽었다고.
죄송합니다, 전하. 인원왕후 마마의 질투가 무서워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이가 죽을까봐 몸종 덕선에게 맡겨 궁 밖으로 피신시켰습니다.
왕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십오 년 동안 죽은 줄 알고 있던 아들이 살아있다니. 그럼 내 아들이 살아있다는 말이냐?
네, 전하. 지금쯤이면 십육 세가 되었을 것입니다.
왕은 즉시 명령을 내렸습니다.
당장 덕선과 이원희를 찾아라. 온 나라를 뒤져서라도 찾아라.
왕의 명령이 떨어지자 수백 명의 관리들이 전국으로 흩어져 덕선과 이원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십오 년 전 궁에서 사라진 덕선의 행방을 추적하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지요. 남쪽으로 향했다는 증언이 있습니다. 부산 근처에서 그와 비슷한 여인을 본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몇 달간의 수색 끝에 드디어 부산 근처 어촌 마을에서 덕선과 이원희의 행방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 무렵 이원희는 십육 세의 나이로 과거 시험을 보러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꼭 장원급제해서 어머님을 호강시켜드릴게요.
이원희의 효심은 지극했습니다. 그동안 어려운 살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키워준 덕선에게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요. 덕선은 그런 이원희를 바라보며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왕자님이 과거에 급제하면 혹시 정체가 드러나는 건 아닐까? 아직도 인원왕후가 살아있는 줄 알고 있던 덕선은 이원희의 신분이 밝혀질까봐 두려웠지요.
원아, 과거 시험은 위험할 수도 있어. 그냥 이곳에서 조용히 살면 안 될까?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출세해야 어머님께 효도할 수 있어요.
이원희는 의지가 굳었습니다.
그는 밤낮으로 공부에 매진하여 해박한 지식을 쌓았고 글재주 또한 뛰어났지요. 드디어 과거 시험이 열리는 날 이원희는 당당히 시험장에 들어섰습니다. 그의 기골장대한 체구와 준수한 외모, 그리고 빼어난 문장력은 시험관들의 감탄을 자아냈지요.
이 답안을 좀 보시오. 정말 십육 세 아이가 쓴 글이 맞습니까? 글씨체도 아름답고 내용도 깊이가 있구나. 이런 인재를 놓칠 수 없수오.
결과는 예상대로였습니다. 이원희는 최연소로 장원급제를 차지했지요. 소식을 들은 덕선은 기쁨과 걱정이 교차했습니다.
정말 대견하구나, 이원아. 하지만
어머니, 이제 제가 벼슬을 해서 어머님을 모시고 한양으로 가겠어요.
이원희는 덕선을 꼭 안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십육 년 동안의 가난한 생활에서 벗어나 어머니를 편하게 해드릴 수 있다는 생각에 기뻤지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마을 입구에 화려한 가마와 함께 관리들이 나타났습니다. 덕선과 이원희를 찾고 있다. 마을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모여들었습니다. 덕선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요.
드디어 들켰구나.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지?
관리들은 덕선과 이원희 앞에 당당히 나타났습니다. 이분이 덕선이시고 이분이 이원이십니까?
그, 그렇습니다만.
덕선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관리들이 일제히 무릎을 꿇고 이원희에게 고개를 숙인 것이었지요.
왕자마마, 오랫동안 찾아 헤맸습니다. 왕자마마께 무릎을 꿇고 인사드립니다.
이원희는 당황했습니다. 자신을 왕자라고 부르는 낯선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었지요.
뭔가 잘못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가난한 어부의 아들일 뿐입니다.
아닙니다. 왕자마마. 마마께서는 왕의 친아들이시며 연희 마마와 왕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원희는 덕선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어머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덕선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된 것이었지요.
마마. 사실 저는 어머니가 아니고 유모입니다.
덕선은 떨리는 목소리로 십육 년 전의 일들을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인원왕후의 질투와 위험, 그리고 이원희를 살리기 위해 궁을 떠났던 일들을 모두 털어놓았지요.
그럼 제 진짜 부모님은 궁에 계시다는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왕자마마 아버지는 왕이시고 어머니는 연희마마이옵니다.
이원희는 큰 충격을 받았지만 이내 사태를 파악했습니다. 총명한 그는 모든 상황을 이해할 수 있었지요.
어머니, 아니, 유모님. 그동안 저를 친자식처럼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원희는 덕선 앞에 무릎을 꿇고 깊이 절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왕자마마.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아닙니다. 저에게는 두 분의 어머니가 계십니다. 저를 낳아주신 어머니와 저를 키워주신 덕선 어머니요.
이원희의 말에 덕선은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관리들의 안내로 이원희와 덕선은 함께 궁으로 향했습니다. 십육 년 만에 귀환이었지요. 궁에 도착하자 왕과 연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왕은 십육 년 만에 보는 아들의 모습에 감격했습니다.
이원아, 내 아들아.
왕은 이원희를 꼭 껴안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연희 또한 마찬가지였지요.
이원이, 내 아들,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모자는 십육 년 만에 재회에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왕은 장원급제한 아들이 자랑스러웠고 연희는 건강하게 자란 아들이 고마웠지요.
아바마마, 어마마마.
이원희도 처음 만나는 친부모에게 깊은 절을 올렸습니다. 비록 십육 년 동안 떨어져 살았지만 핏줄의 정은 어쩔 수 없었지요. 왕은 이원희의 든든한 체격과 준수한 외모, 그리고 무엇보다 장원급제한 실력을 보며 흐뭇해했습니다.
과연 내 아들답다. 어린 나이에 장원급제를 하고 십육 년 동안 고생이 많았구나.
아닙니다. 아바마마. 저를 키워주신 덕선 유모님 덕분에 부족함 없이 자랄 수 있었습니다.
이원희는 덕선을 잊지 않았습니다. 왕 앞에서도 당당히 덕선의 은공을 말했지요.
아바마마, 제게는 한 가지 간청이 있습니다.
무엇이든 말해보아라.
덕선 유모님도 제 어머니입니다. 저를 십육 년 동안 친자식처럼 키워주셨으니까요. 부디 유모님께도 큰 집과 재산을 내려주십시오.
왕은 이원희의 효심에 감동했습니다.
그렇게 하겠다. 덕선에게는 큰 저택과 충분한 재산을 내릴 것이다. 그리고 궁에서도 높은 지위를 주겠다.
덕선은 감격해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십육 년 동안의 고생이 모두 보상받는 순간이었지요. 왕은 이원희를 정식으로 왕세자에 책봉했습니다. 조정의 신하들도 총명하고 학식이 뛰어난 새로운 왕세자를 환영했지요. 왕세자 마마께서는 십육 세의 어린 나이에 장원급제하셨으니 앞으로 나라를 훌륭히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원희는 왕세자가 된 후에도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십육 년간 어촌 마을에서 보고 들은 백성들의 고충을 왕에게 전했지요.
아바마마, 백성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은 무거운 세금입니다. 조금만 줄여주시면 백성들이 훨씬 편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촌 지역에는 태풍이 올 때 대비할 수 있는 안전한 피난처가 필요합니다. 농민들을 위한 농기구 개량과 새로운 농법 보급도 시급합니다.
왕은 아들의 현실적이고 백성을 생각하는 정책들에 감탄했습니다.
과연 백성들과 함께 살아본 경험이 있어서 그런가? 너의 말이 모두 옳다.
이원희의 정책 제안들이 하나씩 시행되자 나라는 점점 태평성대를 맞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줄어든 세금에 기뻐했고 새로운 농법으로 더 많은 수확을 얻을 수 있었지요. 한편 연희는 십육 년 만에 되찾은 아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으려는 듯 이원희와 많은 대화를 나눴지요.
어마마마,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나요?
괜찮다, 원아. 너를 다시 볼 수 있어서 모든 고생이 다 보상받았어.
이원희는 연희에게도 효성을 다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안부를 묻고 좋은 약재와 음식을 올렸지요. 덕선 또한 왕이 하사한 큰 저택에서 편안한 여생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원희는 하루도 빠짐없이 덕선을 찾아가 안부를 물었지요.
유모님, 몸은 괜찮으시죠?
왕세자 마마, 이 늙은 몸을 무엇하러 걱정하십니까? 마마께서 이렇게 잘 되신 것만 봐도 행복합니다.
유모님은 제게 두 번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처음엔 목숨을 구해주셨고 두 번째는 사람다운 사람으로 키워주셨어요. 평생 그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이원희의 명성은 온 나라에 퍼져나갔습니다. 그는 현명한 정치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선을 더욱 번영시켰지요. 어느 봄날 궁궐 후원에서 가족들이 모두 모인 자리가 있었습니다. 왕과 연희 그리고 이원희, 덕선까지 함께 꽃구경을 하며 담소를 나누었지요.
생각해보니 참 기구한 운명이었습니다.
왕이 감회에 젖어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모든 것이 잘 되었지 않습니까? 이원이도 훌륭하게 자랐고 나라도 태평합니다.
연희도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모든 것이 하늘의 뜻이었던 것 같습니다.
인원왕후의 질투도 십육 년간의 이별도 모두 더 큰 행복을 위한 과정이었던 것 같사옵니다.
덕선이 지혜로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원희는 세 어른을 바라보며 깊이 절했습니다.
저에게는 세 분의 부모님이 계십니다. 저를 낳아주신 두 분과 저를 키워주신 유모님. 앞으로도 세 분께 모두 효도하며 백성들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그날 저녁 궁궐 전체가 화기애애한 분위기에 쌓였습니다. 십육 년간의 고난과 시련이 모두 지나간 자리에는 진정한 행복이 자리 잡았지요. 왕은 이원희와 함께 나라를 다스리며 말년을 편안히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연희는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은 기쁨으로 매일을 감사하며 살았고, 덕선은 자신이 키운 아이가 왕세자가 되어 나라를 이끄는 모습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몇 년 후 이원희가 왕위를 이어받았을 때 조선은 그 어느 때보다 태평성대를 누렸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성군이 되었고 후세 사람들은 그를 백성을 사랑한 왕이라고 불렀지요. 이렇게 왕의 핏줄을 들고 달아났던 여종 덕선의 용기와 지혜, 그리고 모성애 덕분에 한 왕자가 구원받았고 조선이라는 나라도 태평성대를 맞을 수 있었습니다. 덕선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